여기는 동묘 구제시장입니다. 이 구제 옷들 엄청 많죠? 사람들도 엄청 많고요. 누가 보면 진짜 금인 줄 알겠어요.
야, 사람 많다.
어르신들은 다 여기 모이신 듯 아주 그냥 엄청 많습니다. 이 구제 옷들 파는 곳
어, 사람들 다 여기 온 거야?
엄청 많죠, 사람들? 이렇게 신발들도 팔고요. 이게, 이게 다 구제, 구제 신발들 같은데. 오, 이 동묘시장, 여기 구제시장이 옷, 신발, 뭐 골동품들 그런 것들 파는 곳이 엄청 많아서, 어, 여기 이제 이 안이 동묘입니다. 동묘. 저쪽에 가면은 또 골동품 같은 거를 또 난전에서 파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신데, 요즘에는 구제 옷 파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네요. 이 구제 옷들, 구제 옷, 구제 옷. 이 구제 옷들은 다 어디에서 구해 오시는지 모르겠어요.
엄청 많아.
오늘이 일요일이라 그런지 일요일이라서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
어, 잘, 여러 데서 코너에서 전화해, 오라고.
보이세요, 사람들? 엄청 많습니다.
뭐 별의 없는 게 없어요. 아싸. 선글라스도 있고요.
아니, 뭐 애들 음료수까지
사람이 많아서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.
수가 없어. 사람에 갇혔어.
어, 이 구제, 구제 양복들도 파네요. 구제 양복. 외국인 분들도 구경을 엄청 많이 오시고, 요즘에는 이 동묘시장에 구제옷 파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셨네요. 이쪽은
저 동물관.
어, 이거는 또 새 제품도 있네.
어, 책도 있어. 중고책.
어, 구제, 구제 책 파는 곳도 있고요. 네, 구제 책방입니다.
네.
오, 책방.
진짜 별거.
어, 진짜 없는 게 없어요. 어, 없는 게 없어요. 여기는 밥, 밥솥도 갖고 나와서 파시네. 어? 사용하던 밥솥, 뭐 그릇, 어? 기타 다 팝니다. 다 팔아.
세상에.
없는 게 없어요. 집에 있는 냄비 갖고 와서 팔아야 되겠는데?
그러니까
<laughs> 어?
내가 버린 것도 여기 동묘에 왔지. 그래서
어? 하여튼 여기 보면 새 제품들도 있고요. 근데 거의 대부분이 구제, 구제 상품들을 이제 많이 팔아요. 신발, 구제 옷들이 엄청 많아요.
씨디. 옛날 씨디.
어, 씨디, 옛날 씨디. 뭐 없는 게 없습니다. 어, 골프 세트도 팔고, 골프채도 팔아요.
시계. 한 번쯤 그냥 재미삼아 구경삼아 한번 와볼 만한 곳이에요. 오늘 일요일이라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러는데, 예, 평일은 조금 덜하니까 한 번쯤 놀러들 오세요. 어, 구경거리가 아주 다양합니다.